여보세요? 최 기자. 나야, 구기자 구민수. 그래, 잘 지냈어? 거긴 어때? 다들 여전하겠지? 나야 뭐 너무너무 자유롭지. 마감에 쫓기는 일도 없고 아주 여기서 살까봐. 뭐? <laughs> 아, 이 친구 이거. 아, 그래, 너 혼자 다 해먹어라. 근데 그 부장님은? 아, 회의? 무슨... 아, 그래. 아, 이따 다시 전화하지 뭐. 어? 아니, 별건 아닌데 신문 보니까 내가 보낸 기사를 많이 잘라먹었더라고. 마음대로 생각해. 뭐 아니라고 설명해봐야 알아듣기나 하겠어? 당신 컴플렉스가 끝없이 그렇다고 하는데 난 영원히 고수정을 이길 수 없다. 맞아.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당신은 이미 졌어. 고수정이 아니라 당신 자신한테. 당신 코끝이 점점 이상해지는 거 알아? 더 편하기 전에 얼른 손봐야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수술하는 김에 뇌 성형도 해달라고 해봐. 내가 보기엔 그게 더 급한 것 같으니까. 1년 전에 그 신입은 말이야. 내가 뭐 없는 말 한 것도 아니잖아? 아니, 줄담배를 달고 살길래 내가 삼촌 같은 마음으로 여자가 담배 피우면 자궁이 쪼그라든다. 애인이 입 맞출 때 담배 냄새 싫어하지 않느냐? 생각해서 몇 마디 해줬더니 뭐 고소를 한다 어쩐다. 아니, 하여튼 요즘 것들은 고마운 걸 몰라요. 아, 진원이는 잘 있지? 내가 주대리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진원이하고 결혼 절대 밑지는 장사 아니야. 들어보니까 진원이 부모님이 좀 까다롭기는 하더라. 그래도 물 좋고 정자 좋은 데가 어딨어. 하나는 포기해야지. 결혼하고 시댁 들어가 몇 년만 살면 목동에 있는 30평대 아파트로 분가시켜준대잖아. 남도 도와줘요?
아버지, 그럼 나 좀 도와줘봐. 나 전세살이 지겨워. 아버지가 아파트 한 채만 사줘봐. 얘들 결혼하는데도 한미천 떼어줘. 아들이잖아. 남도 도와준다며. 아버지면 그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평생 엄마가 번 돈 갖다 쓴 것도 모자라. 친가 외가 할 거 없이 아버지 때문에 다 망해서 양가 할머니 할아버지 고생하시다 돌아가시고, 엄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친척들 앞에서 고개도 못 드셨어요. 알아요? 근데 그 자리에 누구랑 친다고요?